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8월 2일 월요일입니다. 날씨가 조금 그래도 좀 누그러진 것 같죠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기가 막힌 사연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정부가 추경을 세워서 합니다. 추경, 1차 추경, 2차 추경 이렇게 추경이 있죠. 잘 아시겠지만 이 추경이라는 것은 전년도에 쓰고 남은 돈, 이게 전년도에 예산을 세워서 예산을 집행하다 보니까 남은 돈, 그게 불용액이라고 그러는데, 그거를 모으고 또 그 당시에 뭐 이게 세금을 이렇게 산출하다 보니까 세금이 좀 더 많이 거쳤다. 예산보다 많이 거쳤다. 그래서 그 여유 있는 예산을 가지고 불효불급한데 추경을 세워서 그걸 쓰는 겁니다. 이게 그걸 모아서 뭐 쓸 데가 없으면 돈을 모아서 나중에 그 다음에 예산 세울 적에 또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동안에 이 정부가 아주 꼼수를 부렸어요. 국방 예산, 그러니까 F-35A 스텔스기라고요. 여러분들 아마 많이 그래도 보도를 들으셨을 텐데요. 그러니까 최신 전투기입니다. 그거를 한번 보여주시려면, 예, 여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이 F-35A 스텔스기입니다. 지금 여기 앞에 이게 보면은, 여기 보시면 미사일들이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여기에 이 스텔스기는 빠르고 또 잘 노출도 안 되고, 그리고 이 폭탄의 가지고 있는 그 폭탄의 양도 많고, 그 다음에 그 전자 레이더 장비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정확합니다. 이게 이북에서 가장 한국의 그 무기 중에 무서워하는 것이 F-35A 스텔스기입니다. 이게 아주 이북에서는 이거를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. 뭐 이게 여러 대가 올라가 가지고 그 원점 그 타겟에다가 빡빡빡빡 쏴서 이게 폭탄을 쏴버리면 뭐 이북 같은 거 뭐 이렇게 시간 많이 안 걸리죠. 이 비행기를 구입하는데 여기서 예산을 1조 4,700억을 이제 감액을 해서 예산을 세우면 이제 예산이 이제 뭐 5조다 이렇게 세웠으면 그 예산 가지고 비행기도 구입하고 뭐 군대 저기 저 이 첨단 무기 만든다든가 뭐 전자장비 한다든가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. 이게 다 그저 따져가지고 예산 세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 심의해서 했는데 여기서 그냥 감액을 해요. 그거를 집행하지도 않았는데 감액을 해서 그 예산을 만들어서 이제 추경하는 예산을 만들어 가지고 국민 재난지원금으로다가 지원하는 걸 했다 이게요. 그리고 또 이번에 5,290억을 또 이제 그 국방 예산에서 삭감하려고 한다는 거죠. 여기에 포함된 건 이 스텔스기를 구입하는 거에 추가 구입하는 데 예산도 들어가 있지만 여기는 상대 피아의 식별 구별이라고 있어요. 비행기가 여러분들 그냥 그 빠르게 막 다니다 보면 여러 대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멀리 그 지나가는 비행기가 우리 아군, 우리 한국군의 비행기인지 이북에 있는 비행기인지 잘 모르잖아요. 그러면 잘못해서 미사일을 쏘게 되면 잘못 안다면 아군의 비행기도 미사일 공격할 수 있잖아요. 그거를 전자장비에 의해서 전자파를 딱 보내면 그쪽에서 아, 이건 우리 그 아군 비행기다. 저기 지금 지나오는 거는 아군 비행기다. 이렇게 이제 알게 되면 서로 교전이 안 되잖아요. 예. 그런 피아 식별 장비, 뭐 그다음에 군대 저기 전자장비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구입하는 데 있는데 여기서 이 1조 4,700억을 감액을 해서, 그러니까 삭감이 아니에요. 감액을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런데 그거를 그 예산을 만들면 그 예산에 어디에서 삭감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국회에다가 그 예산결성 심의위원회 있잖아요. 예산결성에 올려서 국회의원들이 그거를 심의해가지고 그래서 그게 옳다 그러다, 너무 많이 이 추경의 예산을 잡은 거 아니냐 이렇게도 하고 해가지고 조정해가지고 그래서 추경안 세운 건데 어디 어디가 아 이것도 꼭 필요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물론 재난지원금도 필요하죠. 근데 거기다 이제 해서 의결을 해서 이제 이게 집행이 되는 건데 요 감액한 돈을 그냥 그 총 그 국방 예산 중에서 감액을 해서 추경에다 넣어가지고 추경 재원을 만든 거예요, 이게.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임시 땡빵으로 잔머리 굴려서 이건 꼭 엉터리 식단 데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이게.
저도 시의원 때라든가 구청장 때 예산을 세우지 않습니까? 예산 세워서 또 1차 우리 그 집행부에서 심의해가지고 의회 넘겨서 의회에서 다시 또 심의해가지고 결의해가지고 그래서 하지 않습니까? 이게 뭐 지방자치단체는 예산이 부족하니까 뭐 아주 빠듯하니까 뭐 자꾸 자꾸 그 새로운 그 사업들이라든가 그 자꾸 인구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뭐 도로라든지 뭐 가로등이라든지 하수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 자꾸 필요로 하니까 예산이 모자라니까. 그렇지만 이 정부에서도 말이죠. 이 코로나 재난지원금이라고 해가지고 어저까지 이제 4차인가 이렇게 주고 이번에 5차 이렇게 만들잖아요. 이렇게 저기 그 포퓰리즘으로 이렇게 베푸는데 이렇게 하는 것을 꼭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더 많이 지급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좋습니다. 근데 왜 국방 예산, 우리가 안보를 튼튼히 해야 될 그거 거기서 예산을 빼냐 이게요. 조금 전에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리면요. 전자에 그 전 정부에서 이 스텔스기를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들어와서 시험 비행하는데요. 이 지금 이 정부의 대통령이라는 문통이라는 데든가 국방장관은 거기 참석을 안 했어요. 뭐 김정은이가 참석해가지고 뭐 축하하고 그러면 김정은이한테 욕이나 먹겠네 그랬는지 참석을 안 했어요. 그걸 보지도 않으려고 그래. 보지도 딴 데 보고 있어요. 이게 무슨 한국의 이 정치들이고 한국의 대통령입니까 이게. 그래갖고 이번에 그 중요한 그 예산 세운 걸 갖다가 그걸 감액해가지고 그걸 추경해가지고 코로나 지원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한다. 참 정말 속 터지는 사람들이고 정말 무지한 사람들입니다. 아니 이북에는 보세요 여러분들. 좀 제가 간단히 생각했다고요. 아시겠지만 핵 미사일을 만들었잖아요. 핵 시험에서 성공했잖아요. 예? 그리고 지금 핵을 이제는 단거리 소형화 하잖아요. 소형화. 그러니까 지금 청주의 스텔스기 비행장에 있는데 이북에 소형화 시켜서 거기까지 거리를 측정해가지고 거기다 쏘기 위한 미사일 시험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북에서. 아무 그거는 그런 거는 서방 세계가 다 지금 이제 뭐 인공위성이든가 뭐 이런 거를 정부라든가 해가지고 하잖아요. 이 나라에서만 국민한테 세세하게 알리지 않을 뿐이지.
나는요, 정말 그 이북에 대해서는, 공산당에 대해서는 아주 몸서리치게 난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게. 그네들은 협의고 협상이고 안 돼요. 지금 현재 뭐 전화선 다시 복구했다고 재개한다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, 예, 이 정부가 좀 아주 그냥 뭐 난리가 다 같이 축하가 일어난 것처럼 하는데요. 그거 전애들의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고, 전애들한테 결국은 말려드는 겁니다. 그게. 그거 없으면 어떡합니까? 뭐 신문에다 방송에다 뭐 얼마든지 대이북 관계에서 말할 수 있는 거고, 어? 그거 아니어도 또 비상채널 청와대에 있잖아요. 뭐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할 수 있잖아. 이북에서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 SLBM이라는 게 있습니다. SLBM. 이거는요, 그 잠수함에다가 그 설치를 하는 겁니다. 잠수함에다가 설치한 핵 미사일입니다. 핵폭탄. 근데 잠수함에다 그걸 하는 걸 성공했잖아요. 그 SLBM 성공했잖아요. 그래서 뭐 세계에서도 난리가 나오는데, 그 소형 핵 미사일을 잠수함에다 싣고 이북에서 출발해서 뭐 원산이라든가 서해안에서 출발해가지고 공해상으로 들어와가지고 남쪽에 와가지고 그 뭐 보통만 잠수함에서 당 누르면 물 그 바다 넓은 그 공해상에는 어떻게 다 지킵니까? 뭐 그물을 큰 걸 칩니까? 어떻게 합니까? 거기서 버튼만 누르면 부산에 가서 떨어지고, 뭐 창원 가서 떨어지고, 목포에 떨어지고, 광주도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. 예? 장거리가 아니고 단거리. 그리고 소형화된 미사일, 핵미사일. 그러면요, 그 핵미사일 하나 떨어지면 그 재수 없는 사람 한두 사람이 죽는 게 아니에요. 몇십만 명이 죽습니다. 그게 그 핵이 그렇게 여러분들 무서운 거는 아시잖아요, 핵이. 이북에서는 그걸 가지고 있고, 핵을 가지고 있고, 우리는 핵을 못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방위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 첨단 F-35A 스텔스기를 구입하는데, 거기에 대해 세운 예산에서, 거기서 그 국방 예산에서 감액을 해가지고 추경해가지고 재난금 지원금을 나눠줘요. 난 솔직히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다면 우리 그거 안 받으니까 그 국방 예산 그거 저기 저 첨단 장비고 이거 할 수 있는 계획대로 그건 해라. 나 그걸 안 받는다. 아마 이렇게 하는 것이, 이런 분들이 우리가 한국 그 나라를 사랑하고 애국자, 애국심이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아니, 국방 예산을 삭감해서 해요? 아니, 예산이 없으면은 예비비 있잖아요. 수조 원이 있잖아요. 예비비. 예비비에서 삭감해가지고 그러면 필요하면 1조고 2조고 이렇게 해서 쓰든지, 예? 그래서 뭐 재난지원금으로 영세상인들 지금 현재 아주 망해가지고 아주 떼거지가 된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어떻게 지원하든지 이렇게 하지. 아니, 그 빠듯하게 세운 국방예산에 삭감해가지고 이거 재난금을 주어요? 예? 제정신인 사람들입니까? 어? 이 머릿속에 제정신이냐고요. 아이고, 이나 이게. 아니, 이북에서 그거 싫어한다고 그걸 줄이는 거예요? 예산 줄이는 거예요? 이북이 저 스트레스 무서워해가지고, 어? 그래가지고 그거 하면은 무슨 판문점 회담 무슨 그거를 위반하는 거다 뭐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래서 그 예산 삭감을 줄여요? 이 정부 이제 얼마나 남지 않아서 8개월, 9개월 됐나? 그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아요. 아무것도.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아. 왜 지금 현재 나라를 이렇게 개초반으로 만들어 놓고 나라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려고, 어? 지금 현재 이런 사안을 아는 국민들은 아주 무서워하잖아요. 이북이 저 어떨 것인가, 이북한테 좀 완전히 이거 점령되는 거 아닌가. 이 저 종북, 이 저 주사파저 이 정부에 있는 사람들이 이북하고 이거 짝짝꿍이 돼가지고 이거 큰 사고를 치는 거 아니냐. 아주 염려가 태산 같은데, 나 이 정부를 이렇게 하는 걸 봐서는요, 도대체가 우리 남한 국민을 사랑하고 남한 국민을 보호하는 건지 이북을 쳐다보고 이북을 잘 되게 하는 건지 잘 판단이 서질 않는데요. 이것만큼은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다 아셔야 됩니다. 아셔야 됩니다. 이 국방 예산을 1조 4,700억을 깎았다. 또 이 국방 예산 중에서 5,290억을 삭감하려고 한다. <laughs> 참 국회의원들도 한심한 사람들이지만 이 나라 국민들도 한심하고 또 이 국방이나 이런 데 전문가들도 많이 있는데 그냥 다 입 쳐닫고 있으면 어떨 겁니까? 예? 나라가 완전히 거들라고 나라가 망하게 될 적에 그때 가서 땅을 치고 한탄하면 뭡니까? 소용이 있어요? 응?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지.
다 벌써 이미 다 끝났는데 다 되돌릴 수 있어요. 나는요, 6.25 같은 전쟁은 다시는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6.25 때 다쳤다가 어린 나이에 7살 때 피난길에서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, 공산당은 나라 안 믿어요. 예? 공산당은 못 믿는다고. 아무 소리를 해도 안 믿어요. 근데 저네들은 핵개발해가지고 시험하고 SLBM까지 잠수함에서 쏘는 거 다 시험에서 성공했다는데, 아니 한국에서는, 남한에서는 이북에 대항할 수 있는 F-15, F-35A 스텔스기 구입하는 거, 그리고 국방 예산을 갖다가 삭감해가지고 코로나 재원으로 나눠줘요. 나는 아무리 봐도 정상적인 사람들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나라를 아주 사회주가 쪽으로 아주 그냥 넘어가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, 예? 난 도대체가 이게 무슨 평화적인 남북 통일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이북에 대해서는 말 잘 들어요. 아주 하는 대로 잘해. 응? 그래놓고 남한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그냥 나 몰라라 그러는 거예요. 그건 뭐 한국에 난 모르겠다. 그러면 다들 임기 끝나면 다 중국으로 갈 거예요. 이북으로 갈 거예요. 아니, 이거 인생을 안 살 거예요. 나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예요. 아이고, 참말로 한심하고 딱하고 어리석은 사람들, 고얀 사람들이야. 아주 나쁜 사람들이요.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이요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국방 예산을 삭감해가지고 코로나 재난지원금으로 쓴다고 추경을 세웠다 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크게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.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도 이 문제는 아, 이렇게 심각하구나, 이거 안 됐지, 이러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을 넓고 깊게 가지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더위에 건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